안녕하세요, 여러분. MMCA NOW 신상호 무한변주 유튜브 라이브 진행을 맡은 저는 아나운서 손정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국립현대미술관 과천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전시는 한국 현대도예를 이끌어온 거장이시죠. 신상호 작가의 회고전입니다. 작가님의 60여 년의 예술 세계를 이곳에서 여러분께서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신상호 작가님은 전통 도자에서 출발해서 독창적인 도자 세계를 펼쳐온 우리나라 대표적인 도예 작가입니다. 전시 제목인 무한변주에서 볼 수 있듯이 작가는 흙이라는 매체를 통해 끊임없는 예술적 변화를 이끌어왔는데요. 전통 도자에서 조각, 건축 도자, 오브제, 도자 회화에 이르는 다양한 작품을 이번 전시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무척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 전시를 기획한 학예연구사님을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국립현대미술관 신상호 무한변주 전시를 기획한 윤소림 학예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전시 제목이 무한변주예요. 어떤 의미를 담고 있나요?
사실 신상호 작가님은 1960년대부터 전통도자에서 시작해서 크게 다양한 표현을 양식적으로 다양하게 보여주신 작가님이시고요. 사실 전시 제목을 정할 때 작가님과 오랜 시간 동안 고민을 많이 해왔어요. 예, 그래서 제일 고민했던 점 중에 하나가 이 60년 동안 작가님이 끊임없이 작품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무엇일까라는 것을 생각을 했을 때 작품을 끊임없이 변화하고 그리고 새로움을 추구하는 이러한 힘이 사실은 작가님의 창작의 근원이 아닐까 해서 이런 무한변주라는 제목을 붙였습니다.
그야말로 한계가 없는 변주를 계속하고 계시는군요. 네, 전시 규모가 굉장히 큽니다. 관람객들이 지금 계속 오고 계신데 관람 꿀팁 좀 알려줄 수 있을까요?
예, 전시 전체를 보시게 되면 과연 이 작품이 너무 다양해서 한 작가가 만든 작품일까 의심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신상호 작가님은 이제 전통 도자에서 시작해서 도자 조각으로 넘어오시고 도자 조각에서 도자 회화로 넘어오는 것처럼 이제 이전의 양식에 대해서 굉장히 가치를 두지 않는 이러한 반골적 기질을 가지고 계신 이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작가님이 이러한 성격을 조금 더 이해를 해주시고 그래서 그렇지만 이제 전시 전체에서 하나의 큰 축이 있습니다. 그 하나의 축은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흙을 매체로 해서 흙의 가능성을 실험하시고 흙의 표현성을 확장하시는 이러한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데 전시별 섹션별로 흙의 질감과 흙의 색깔 이런 것들을 작가님이 어떻게 극복하시고 또 새롭게 구사하셨는지를 비교해서 보시면 즐겁게 감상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워낙에 다양한 작품이 있지만 다 흙으로 만들었다. 이런 생각을 여러분 하시면서 보면 이 공통점이 쫙 이제 보이게 되는 거죠. 네, 그런데 이 작가님의 회고전 중에서 이렇게 대규모는 처음이라고 들었거든요. 이유가 있을까요?
사실 국립현대미술관 과천 미술관 자체도 굉장히 크고요. 특히 전시가 이루어진 1, 2 전시실은 국내에서 찾기 어려울 정도로 큰 규모의 면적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 큰 규모의 전시실을 한 작가의 작품으로만 채운다는 거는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그래서 어제 개막식에 많은 분들이 신상호 작가님의 모든 작품을 가지고 왔느냐라는 질문을 하셨어요. 근데 사실은 신상호 작가님의 스튜디오가 양주에 있는데 거기도 굉장히 넓고 크거든요. 근데 정말 여기에 있는 작품들은 심사숙고해서 일부만 가져왔다는 점을 <laughs> 알려드리면 이제 작가님의 작업량이 얼마나 대단한지 가늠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은 작품이 있는데 이것도 일부라는 거죠. 네, 그러니 더 기대가 됩니다. 네, 하경은 선생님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전시 소개를 좀 잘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이제 첫 번째 섹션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쪽까지 가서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이 관도 굉장히 아름다운데요. 이 첫 번째 섹션은 신상호 작가의 도예가로서의 시작을 엿볼 수 있는 곳입니다. 작가님은 20살 무렵부터 이미 원로 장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수준의 도예 작가로 이미 활동을 하고 계셨는데요. 청자, 분청, 백자 등의 전통 양식에서 이미 뛰어난 양식을 선보이셨고요. 이후에 전통 양식을 변형한 작품들을 통해서 작가로서의 작품성을 확립해 나갔습니다. 여러분들이 각 세션을 거치면서 작품들이 어떻게 변화하고 또 확장되어 갔는지 확인하면서 감상하시면 굉장히 좋은 감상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작품들이 분청 연작입니다. 네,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청자와 백자와는 좀 달라 보이죠. 이 분청이라 하는 것은 조선시대, 고려시대 청자와 조선시대 백자 사이에서 나온 한국 고유의 양식입니다. 표면에 문양을 새기고 흙물을 바르고 표면을 깎아내서 회화적으로 표현하는 방식인데요. 신상호 작가님은 이런 항아리를 마치 캔버스처럼 활용을 하신 거죠. 여러분이 이제 자세하게 보시면 풀도 보이고 새도 보이고 물고기도 보입니다. 이런 작품들을 쭉 감상하시면서 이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동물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그중에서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이 작품입니다. 인간을 형상화한 조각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신상호 작가님은 이제 흙으로 조각에 도전하시게 됩니다. 작품 디테일을 보면은 분청 기법이 잘 나타나 있고요. 또 포효하는 듯한 모습이 좀 보여요. 그래서 저는 이걸 보면서 뭉크의 절규가 생각나기도 했습니다. 이런 다양한 형태의 조각적 기법을 통해서 작가님은 또다시 새로운 실험에 나서게 되는 겁니다. 네, 이 옆에 있는 동물들 보면 또 상상 속의 동물들이고요. 또 미지의 생명체 같기도 합니다. 네, 이번 세션. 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공간입니다. 어두우면서도 레드 카펫이 쫙 깔려 있고 작품들이 생생하게 살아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죠. 이번 세션에서는 본격적으로 도자 조각, 도조 작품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이 도조라는 말은 신상호 작가님이 처음 사용하셨다고 해요. 작가는 도자기의 용기 기능에서 벗어나서 이렇게 조각이라는 새로운 실험을 하시게 됩니다. 제 옆에 있는 이 작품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작품 제목이 꿈 수호자거든요. 작가님의 스튜디오가 양주에 있는데 양주 입구에 마치 수호자처럼 이 작품들이 딱 멋있게 놓여져 있다고 합니다. 우리를 보호해 주는 것 같기도 하고 수호해 주는 것 같기도 하고 실제로 보면 뭔가 영험함이 느껴져요. 그리고 자세히 보면 흙의 질감도 굉장히 잘 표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음향의 표현과 그리고 어두움과 밝음의 이 모습들이 정말 아름답게 느껴집니다. 자, 이 작품들을 통해서 작가만의 조각적 정체성이 본격적으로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죠. 신상호 작가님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다양한 동물의 형태를 흙으로 구현을 했습니다. 다음 공간으로 넘어가면요, 마치 아프리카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여기 보시면 말도 보이시고요. 또 홍학, 새도 보이고요. 저쪽에는 사냥의 모습도 있습니다. 와, 진짜 뭐 아프리카 밀림, 아프리카 동물들을 지금 한꺼번에 구경하는 느낌이거든요. 이쪽에서도 다 아름다운 동물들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작품은 이 작품이에요. 네, 여러분 이 강렬한 색채가 굉장히 눈길을 끄는데 이 작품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이게 바로 고대 식물인 고사리를 형상화한 거라고 합니다. 고사리가 땅속에서부터 위로 움트는 듯한 강인한 생명과 에너지가 느끼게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그 에너지를 느끼게 하기 위해서 작품 가운데에 솟대를 세우고 마치 움직일 수 있게끔 땅이랑 떨어져서 살아서 움직이는 듯한 그런 표현을 해내셨다고 합니다. 네, 이런 강렬한 색채의 고사리도 여러분 함께 감상하시고요. 이 홀을 지나서 이제 중앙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앙홀에도 작가님의 작품이 굉장히 많습니다. 워낙에 많은 작품들을 가지고 계셔서요. 네, 이 멋진 공간 한번 보시고요. 저희 MMCA 나우에서 오늘 아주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저희가 지금 작가님의 60여 년의 작품 세계를 돌아보고 있거든요. 오늘 바로 오프닝 날인데 소감이 어떤지 물어보고 싶어요.
안에서 전체를 60년 동안 살아온 그 내 작업을 다 보여줄 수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만족하고 행복하죠.
어제 꿈은 잘 꾸셨나요?
<laughs> 뭐 복잡하더라고 꿈이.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어.
네,
네.
60여 년 세월이라는 게 워낙에 다양한 세월이었을 테니까요.
근데 지나고 보니까 잠깐입니다. <laughs>
명언이십니다. 네, 작가님, 이 뒤에 이 작품 한번 직접 설명을 들어보고 싶어요. 이거 어떤 작품이에요?
이거는 내가 그 아프리카 여행하면서 아프리카 원시 미술에 대한 그런 컨셉으로 하는 작품인데, 이제 토템 시리즈, 그러니까 원시 미술에서 토템 시리즈는 뭔가 기원하고 바라고 원하고 이런 어떤 그 주술적인 그런 게 있죠. 그래서 이게 이렇게 동물의 머리를 이렇게 하고 그렇게 기둥같이 이렇게 했는데, 이게 보면 사람이 이걸 보는 게 아니라 얘가 이렇게 사람을 보는 그런 이유, 그런 게 돼요.
오, 그렇네요.
예, 얘가 나를 보는, 사람을 보는 뭐 그런 어떤 기원하는 의미가 있어요. 예, 예.
그렇군요. 네. 작가님, 이제 정말 작가님의 작품들이 형태가 다양하잖아요. 근데 공통점은 모두 흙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작가님의 흙이 굉장히 특별한 의미일 것 같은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흙이라는 것은 나에게 동반자고 친구고 벗이고 또 내가 사용하는, 내가 뭘 만들고 싶은 어떤 재료로서의 그런 것을 갖고 있는데, 정말 뛸래 뛸 수 없는 그런 게 이제 흙하고 나와의 관계예요. 예, 근데 60년 동안 흙하고 더불어서 이제 지나온 세월을 가만히 보면 참 어렸을 적에 흙장난 하듯이라는 그 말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현재 지금까지 80을 바라보는 그런 나이까지 이제, 근데 나는 그렇게 많은 세월이 흙하고 더불어서 나온 어떤 결론은 아, 참 좋은 친구였다. 좋은 재료였다. 어느 것보다도. 예, 흙이 갖는 그런 특징 중에는 여러 가지 메마른 사회 같은 것을 촉촉하게 이렇게 해주는, 요즘에 이제 그 컴퓨터 시대나 뭐 아이폰 시대 뭐 이런 거에서 우리가 그 자칫 잘못하면 사람이 감정이 메마를 수 있고 뭐 이런데, 흙이라는 것을 만짐으로써 작업을 함으로써 그런 것들을 저거 할 수 있는 그런 게, 그래서 선진국에서는 이제 중고등학교에 그런 교육 프로그램들이 막 시작을 하죠. 예, 예.
흙으로 무언가를 하고 이런 것들이요.
그럼으로써 이제 그 어려서 정서적으로 메말랐던 게 그 좀 이렇게 완화되는 그런 역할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
그리고 흙은 또 건강에도 굉장히 좋잖아요.
아우, 아유, 아, 그럼 흙이라는 것이 그 어떤 내뿜는 원소가 만지면서도 그렇고 발로 밟으면서도 그렇고 그것이 어떤 그 건강에 상당히 도움이 된다는 그런 학설들이 많죠.
요새 흙길도 많이 걷고.
예.
그래서 작가님이 이렇게 건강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어저께 여기 나가다 넘어졌어. <laughs> 나이는 어떻게 살 수가 없는 것 같아.
네. 늘 건강하십시오.
예.
네, 아쉽지만 여기서 마치고 다음 섹션 제가 또 잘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작가님.
예, 고맙습니다. 예.
네, 다음 섹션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작가님에게 직접 들으니까 더 가슴이 뭉클하고 더 와닿는 것 같습니다. 네, 이 공간 보도록 할까요? 건축과 도자가 결합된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도자와 건축이 결합됐다? 어떤 뜻인지 잘 이해가 안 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있는 모든 작품들이 대형 건축물에 실제로 설치가 됐었던 그런 작품입니다. 네, 자세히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이 작품들을 가까이서 보면 가로 세로 50cm 크기의 타일로 구성되어 있고요. 하나하나 다채로운 색과 질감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보통 이 타일을 벽에 붙인다고 생각을 하지만 작가님은 끝없는 실험을 거듭해서 타일을 벽에 거는 형식을 개발을 하셨습니다. 이게 건축학적으로도 굉장히 혁신적인 일이라고 해요. 이렇게 작가님은 끊임없는 도전과 실험을 계속하신 거죠. 여기 자세히 보면 질감들도 하나하나 다르거든요. 그런 것까지도 다 구워내면서 표현을 하신 겁니다. 여기 수많은 타일들이 지금 다 벽에 걸려있는 형태인데요. 벽에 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다시 떼어서 다른 곳에서 또 사용할 수 있다는 뜻이 되겠죠. 굉장히 혁명적인 겁니다.
네, 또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조각보, 구운 그림 조각보라는 작품이 되겠습니다. 작가님은 이 색에 대한 애정도 굉장히 남달랐어요. 그래서 색의 표현이 곧 말하려는 의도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정말 많은 색들을 아름답게 구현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셨는데요. 이 구운 그림이라는 말은 도자에서만 만들어지는 구워진 색, 그야말로 깊이 있는 색을 뜻합니다. 도자에 색을 그냥 칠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구움으로써 정말 깊이 있는 색감, 또 색다른 색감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이런 색감은 직접 와서 보셔야 됩니다. 국립현대미술관 과천관에 오셔서 여러분 이 색감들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 공간도 제가 정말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여기는 작가님의 작품이 아니라 작가님이 아프리카에 가셔서 직접 다 수집하신 컬렉션들입니다. 아니, 양주 스튜디오에 얼마나 컬렉션이 많은지 저희가 이 컬렉션 가지고도 한 공간을 이렇게 꾸밀 수가 있었어요. 작가님은 아프리카에 굉장히 많은 영감을 받으셨고요. 실제로 많이 다니시면서 이런 오브제들을 모았습니다. 그런데 아프리카만 다니신 게 아니었더라고요. 이곳은 유럽에서 직접 가지고 온 오브제들이 놓여 있는 곳입니다. 근데 이곳은 오브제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오브제에 작가님의 손길이 덧대어졌어요. 그게 어떤 뜻인지 알려드릴게요. 네, 이 작품 보시면 앤티크 쇠창살입니다. 작가님이 쇠창살을 수집을 해 오신 거죠. 그런데 거기에 작가님의 손길이 닿은 도자를 덧입혔습니다. 덧입혀서 새로운 작품들이 탄생을 했고요. 이런 새로운 작품들을 작가님은 계속 만들어내셨습니다. 그래서 이쪽 공간을 보시면 그냥 단순히 오브제만 있는 게 아니라 작가님의 도자 작품들이 덧입혀져 있거든요. 그것도 보시면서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 공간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군용용품들이 작가님이 수집하신 군용용품들이 <laughs> 있는데, 네, 이쪽 한번 볼까요? 이게 지금 대포인지 미사일인지 모르겠는데 대포를 수집하셨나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게 아니라 대포 케이스를 수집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 안에 대포를 도자로 직접 만드셨대요. 그래서 이렇게 아름다운 색감을 입히고 앞에 보면 잘 모르겠는 숫자들이 쫙 놓여져 있는데요. 제가 궁금해서 작가님에게 이 숫자가 어떤 의미냐라고 여쭤봤는데 비밀이라고 하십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도 모른다는 사실 여러분 보시면서 한번 이게 뭘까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느덧 벌써 마지막 섹션입니다.
네, 마지막 공간에 들어왔는데요. 이곳도 굉장히 새로운 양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흙으로 그림을 그린 겁니다. 그게 바로 도자 회화 양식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신상호 작가님은 도자와 회화의 경계를 넘나드는 작업을 해오셨습니다. 흙을 금속 패널에 붙여 다채로운 색을 입히는 아주 새로운 양식이에요. 작가님은 어느 날 자신이 심었던 작은 느티나무가 수십 년 동안 크게 자란 모습을 보고 이 나무가 내 삶을 지켜줬구나라는 생각에 앞으로 느티나무를 그리겠다라고 생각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많은 느티나무 시리즈가 나오게 된 것이고요. 이 작품에서 보이는 황금색 빛은 가족의 건강을 염원하는 작가의 마음이, 작가의 또 염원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네, 아우, 금빛 느티나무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것도 정말 실제로 와서 보셔야 돼요. 계속 느티나무 시리즈가 이어지는데요. 초록색 느티나무가 있고 또 저쪽에 보시면 붉은색 느티나무가 있습니다. 이 작품이 또 작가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가장 최근작이라고 합니다. 올해 만드신 거라고 하는데요. 제목은 묵시록 적인데요. 붉은색으로만 색감이 칠해져 있는 게 아니라 자세히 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다채로운 색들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큰 조화를 이루고 또 이것들이 느티나무 이파리들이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 봤을 때 이렇게 빛에서 비춰지는 그 느티나무 잎들 있잖아요. 그 잎들을 형상화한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 그 느티나무가 떠오르기도 하고 이 아름다운 색감에 감탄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여기 또 하나하나 보시면 또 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서 만드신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네. 이번에도 제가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네, 이 작품 한번 보실까요? 네, 보통 회화 작품은 벽에 걸려 있잖아요. 근데 이 작품은 바닥에 누워 있습니다. 저희 국립현대미술관과 작가님이 서로 상의를 해서 이 작품만큼은 바닥에 한번 설치해보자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게 자세히 보시면 입체감과 색감과 질감이 이렇게 앉아서 보시면 굉장히 생생하게 또 살아있어요. 그래서 벽에 걸려있을 때와 누워있을 때 또 새롭게 작품을 감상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치 바닥에 잔디밭이 깔려 있는 것 같거든요. 이 잔디밭을 거니는 듯한 느낌도 여러분께서 가져보시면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느덧 이번 전시의 마지막 작품이 되겠습니다. 작가님은 인간에 대한 끊임없는 탐구와 연구를 해오셨고요. 또 인간에 대한 호기심을 늘 갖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작품은 인간의 얼굴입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그리고 색감도 굉장히 멋지고 깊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작품 보시면서 저는 이렇게 눈을 한번 바라보기를 권해드릴게요. 이 눈을 바라보면서 서로 한번 소통도 해보시고 다시 한번 내면의 정화도 해보시고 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벌써 어느덧 전시를 거의 다 돌아봤네요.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저는 이 전시장을 돌아보면서 변화를 거듭하며 축적된 작가님의 예술적 경지가 느껴졌습니다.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느껴지는 그 예술적 경지 때문에 저는 굉장히 가슴이 뭉클하고 감동을 받았거든요. 여러분께서도 국립현대미술관 과천에 꼭 오셔서 이 감동을 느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공간이 건축적으로도 굉장히 규모가 있지만 이 주변의 자연경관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드라이브 하시면서 <laughs> 올라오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 경험을 국립현대미술관 과천에서 꼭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또 관람객으로 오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 앞으로 와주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이번에 홍익대학교 대학원에 진학 중인 김규백이라는 도예 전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야, 도예 전공이시니까 더 남다르게 감상하셨을 것 같은데 관람 소감 좀 여쭤볼게요.
예, 제가 얼마 전에 신상호 작가님 양주 작업실에 방문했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제 분청 작업을 이제 작가님께서 워낙 임팩트 있게 하셔가지고 참 처음에 좋았고요. 그리고 또 구조와 힘이라는 작품과 헤드 시리즈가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예.
제가 오늘 전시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작품이 뭔지 여쭤보려고 했는데 벌써 대답을 하신 거예요. 그 헤드 시리즈라 하면 지금 제일 마지막에 본 그 인간의 얼굴 말씀하시는 거죠?
아, 예, 맞습니다.
네, 어떤 점이 좀 더 감동적이었는지 조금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세요. 그 인간의 얼굴.
네. 헤드 시리즈 중에서 그 사람의 얼굴 같기도 하고 동물의 모습 같기도 한 모습이 어떻게 보면은 저의 마음에 와닿아서 그게 또 여러 가지 모습들이 또 관람객들한테도 훨씬 더 좋게 임팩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도 되게 감동적이더라고요, 그 작품들이. 네, 아, 오늘 또 도예가로서 오셨기 때문에 더더욱이 또 감상 남다랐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오프닝 첫날인데 많은 분들이 지금 관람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전시 유튜브로 보셨는데 어떠신가요? 사실 유튜브는 10분의 1도 담기지 않습니다. 여러분, 국립현대미술관 과천 오셔서 꼭 신상호의 무한변주 감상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전시는 오늘부터 내년 3월 29일까지 국립현대미술관 과천에서 열립니다. 네, 아쉽지만 오늘 MMCA NOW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나운서 손정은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